안녕하세요. 대곶중학교 2학년 학생 여러분, 과학쌤 주예슬입니다. 다시 월요일이 돌아왔네요. 우리가 이렇게 월요일 1교시에 만난 만큼 기지개 좀 쫙 피고 정신 똑띠 차리고 오늘 과학 수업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물질의 구성 대단원 1단원을 마무리하는 시간입니다. 벌써 대단원이 끝났다고요? 하는 학생들을 위해 선생님이 한 단원을 정리하는 걸 여러분에게 구글 폼으로 문제를 낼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은 지금까지 배워온 내용들을 그 문제를 통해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은 어떤 게 있냐면요. 원소, 물질을 구성하는 기본 성분 배웠고요. 원자, 그리고 분자를 배우면서 원소 기호, 그 원소들을 기호로 어떻게 나타내느냐, C, N, K 이런 것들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온, 지난 시간에 이 원자가 변신하면 이온이 된다라는 것까지 배웠는데, 이 이온이라는 개념은 여러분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다시 한번 정리하고 이번 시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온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원자가 변신한 형태예요. 그러니까 원자를 먼저 알아야 되는 거죠. 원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원자죠. 이 중간에 들어있는 플러스 전하를 띤 이 중심에 있는 것을 우리는 세 글자로 뭐라고 할까요? 원자핵이라고 합니다. 원자핵. 자, 그렇다면 원자를 구성하는 원자핵 주변에 마이너스를 띤 이 돌아다니는 이 입자, 얘는 뭐라 그럴까요? 전자라고 하죠. 전자. 자, 원자핵과 전자로 이루어진 것이 원자인데 여기서 누가 하나가 막 돌아다니는 애가 있어요. 핵이 돌아다닐까? 전자가 돌아다닐까? 전자가 돌아다녀요. 근데 전자가 이렇게 나갈 수도 있고 어디로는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전자가 이동하게 되면 얘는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하나씩 있어서 똑같이 있었는데 마이너스가 하나가 잃어버렸어. 그러면은 플러스만 남겠죠? 얘는 양전하를 띠는 양이온이 되는 거야. 전자를 잃어버리면, 마이너스를 잃어버리면 양전하를 띠면서 양이온이 되고요. 얘는 반대로 전자를 얻었어. 마이너스를 가지게 되었어. 그러면은 내가 가진 플러스보다 마이너스가 많아지면서 상대적으로 마이너스 전기를 띱니다. 마이너스 전기를 띠는 걸 우리는 음이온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플러스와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입자를 우리는 이온이라고 하는 거죠. 전하를 띠는 입자. 이때 원자가 무엇을 잃거나 얻어서 만들어지는 거라고? 원자 핵을 잃거나 얻을까요? 전자를 잃거나 얻을까요? 원자 핵은 움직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자를 잃거나 얻어서 만들어진 전하를 띠는 입자. 무슨 전하? 플러스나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입자를 이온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는데요. 너무너무 중요한 내용이니까 다시 한번 영상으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온 음료, 이온 전지. 우리 생활에서 이온이라는 말이 많이 쓰이는데 이온은 뭘까? 뭘 이온이라고 할까? 원자는 원자 핵과 전자로 이루어져 있지. 원자 핵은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고 전자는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어. 원자 핵의 플러스 전하량과 전자의 마이너스 전하량이 서로 같기 때문에 원자는 전기적으로 중성이야. 어떤 전자는 가끔 다른 원자로 이동하기도 하는데 전자가 다른 원자로 이동하면 어떻게 될까? 아니 이런! 전자가 이동하는 바람에 전자를 잃은 원자는 플러스 전하량이 더 많아져 버렸고 전자를 얻은 원자는 마이너스 전하량이 더 많아져 버렸네. 이때 이렇게 전하를 띠는 입자를 이온이라고 해. 전자를 잃으면 플러스 전하의 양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플러스 전하를 띠게 되는데 이를 양이온이라고 하고, 전자를 얻으면 마이너스 전하의 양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마이너스 전하를 띠게 되는데 이를 음이온이라고 하지. 순수한 물에는 이온이 없거든. 그래서 순수한 물은 전기가 흐르지 않아. 이온 음료에 전기를 흐르게 하면, 그렇지! 이온이 전하를 띠고 있기 때문에 전기가 흐르는 걸 볼 수 있어. 전기를 흐르게 하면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음이온은 플러스 극쪽으로, 플러스 전하를 띠는 양이온은 마이너스 극쪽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전기가 흐르는 거야. 이온, 참 쉽지?
우리가 이 1단원을 배우면서 원소 기호라는 것도 배웠고, 그리고 지난 시간에 이온을 배우면서 이온식에 대해서도 배웠어요. 이온식이 뭐냐면 그 이온을 원소 기호와 플러스 마이너스로 표현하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요거를 연습하면서 하나를 더 알려줄 텐데, 우리가 이런 원소 기호나 이온식을 배운 이유가 무엇이냐?
이 세상 모든 물질을 그 기호로 표현하고 싶어서예요. 그래서 이 이온 하나로만 이루어진 물질이 아니라 이 이온과 이 이온이 같이 들어있는 물질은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지 이 화학식 연습도 더불어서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은 지난 시간에 이온식에 대한 얘기를 잠깐 했는데요. 여러분이랑 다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트륨 이온은 플러스를 띠는 양이온이에요. 이때 원소 기호를 먼저 적어줘야 돼요. 나트륨 원소 기호로 뭐게요? 나 해가지고 Na라고 쓰죠. Na. 그리고 양이온이니까 플러스를 여기 위에다가 조그만하게 적어주면 이게 나트륨 이온의 이온식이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칼륨 이온, 칼륨 원소 기호로 K 그리고 플러스 이렇게 적으면 칼륨 이온이에요. 칼륨 이온, 나트륨 이온이 원소 원자와 다른 것은 전자를 하나 잃어버렸다는 거지. 그쵸? 자, 칼슘 이온. 칼슘 이온도 원소 기호 Ca를 적고 이 칼슘 이온은요, 전자를 하나 잃어버린 게 아니야. 두 개를 잃어버렸어. 그러면은 플러스를 적을 때 두 개를 잃어버렸으며 플러스를 띱니다. 요렇게 적어줍니다. 이게 얘네의 이온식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음이온 한번 가볼까요? 음이온, 염화이온. 응? 염화가 뭐예요? 염화는 염소에서 소자 떼고 화를 붙이고 이온이라고 적은 거예요. 이거는 음이온을 읽을 때 특징이었어. 자, 그러면 염소는 원소 기호로 Cl이고요. 음이온이니까 플러스 적어줘야 될까? 마이너스 적어줘야 될까? 마이너스 적어줘야겠지. 이렇게 염화이온, 질산이온, 탄산이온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를 띠는 음이온인데 여러분이 지난 시간에 그냥 표로 살짝 보고 지나갔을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 볼게. 질산이온은요, 질소와 산소가 모인 거예요. 그래서 질소는 N, 산소는 O 이렇게 적고요. NO3 이렇게 적는 이유는 입자 개수가 이렇게 뭉쳐져서 그래요. 그리고 음이온 이렇게 적습니다. 그래서 질산이온 외워줘야 되는 거예요. 탄산이온은 어떻게 적냐면요. 탄소 C, 산소 O에다가 얘도 마찬가지로 CO3인데 얘는 전자를 두 개를 받아왔어요. 마이너스 띄는 거 두 개를 가져왔다고. 그러면 몇 마이너스 띄겠어? 2 마이너스 띄겠지. 그래서 2 마이너스 요렇게 적어줄 수가 있습니다. 각각 이온식들 기억을 꼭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 이온들이 뭉쳐진 용액은 우리가 어떻게 화학식으로 표현할 건데? 라고 했을 때 잘 보세요. 자, 여기 플라스크에 이렇게 용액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어떤 이온들이 같이 들어있었냐면 Na 플러스요. 이거 무슨 이온? 나트륨 이온. 그리고 Cl-도 들어있었어요. 이거 무슨 이온? 염소 이온 아니고 염화 이온입니다. 자, 나트륨 이온과 염화 이온이 같이 들어있는 이 물질을 우리는 어떻게 표현하냐? 너무 쉬워요. 같이 들어있어? 같이 써. NaCl이라고 써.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끝이야. 그러면 우리는 이걸 어떻게 읽어줘야 되냐? 이거를 읽어주기 위해서는 뒤에서 앞으로 읽어줍니다. 염화나트륨. 이렇게. 염화나트륨. 염화나트륨 어디서 혹시 들어봤나요? 이거는 우리가 먹는 소금이에요. 같은 물질인데 염화나트륨 이렇게 읽어줄 수 있는 거예요. 뒤에서 앞으로. 자, 그러면 요 플라스크에는 어떤 물질이 들어있냐? 이렇게 물질이 있는데 K 플러스 이거 뭐더라? 칼륨이온, 칼륨이온이고요. 질산이온이 여기 같이 들어있었어요. 자, 얘네들이 지금 같이 들어있네? 그러면은 이 물질을 우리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화학식으로? 두 개 같이 써줘. KNO3 같이 있어. 이렇게 쓰고 이 물질을 읽을 때는 뒤에서 앞으로 읽는 거야. 질산칼륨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읽는 거예요. 뒤에서 앞으로. 자, 마지막 이 용액은 무엇이 들어있었냐면 칼슘이온과 탄산이온이 들어있었어요. 칼슘이온과 그리고 탄산이온. 자, 이렇게 들어있으면 이 물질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두 개 같이 쓰면 되지. CaCO3 이렇게. 그리고 이건 어떻게 읽는다? 뒤에서 앞으로 탄산칼슘 이렇게 읽습니다. 선생님 지금 이렇게 빨간색으로 쓴 이 물질의 이름들이 바로 화학식이에요. 화학식. 이 물질들을 적을 때는 규칙이 있어요. 사실 선생님이 그냥 같이 써 이러면서 쉽게 얘기했지만 규칙은 양이온을 앞에 적고 음이온을 뒤에 적습니다. 플러스를 앞에 적고 마이너스를 뒤에다가 적어요. 그리고 읽을 때는 뒤에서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읽습니다. 이 부분 여러분이 꼭 기억을 해줘야 되고, 이거를 선생님 염화나트륨 써봐 라고 해서 여러분이 NaCl을 바로 적는 것까지는 바라지 않는데 이 NaCl이 적혀 있으면 염화나트륨이라고 읽을 수는 있어야 돼요. 알겠죠? 선생님이 화학식을 보여주면 여러분이 읽을 수는 있어야 돼요. 오케이?
짠! 선생님 왜 갑자기 실험복 입고 나타났을까요? 오늘은 선생님 직접 실험을 하면서 여러분한테 개념을 알려주려고 합니다. 선생님 지금 여러분이랑 같이 배울 건 뭐냐면요. 우리 지금까지 이온에 대해서 배워왔고 아까는 화학식도 배웠는데 마지막으로 배울 개념이 무엇이냐? 물질에 그럼 이온이 녹아있는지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나요? 하는 질문이에요. 물질에 어떤 이온이 녹아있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어요. 왜냐하면 선생님 물질 하나 보여줄까요? 지금 이런 물질을 가지고 왔는데 이 물질 지금 무슨 색깔도 없고 그리고 여기 안에 누가 있는지 도대체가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살다 보면 물질 속에 어떤 이온이 포함되어 있는지 알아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걸 검출하는 방법, 이온의 존재를 확인하는 방법을 배워볼 거예요. 무슨 반응인지 얘기하기 전에 그냥 바로 실험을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랑 같이 실험을 하나 해볼까요? 자, 실험을 할 때는 이렇게 장갑도 끼고요. 실험복도 입고 선생님처럼 머리가 긴 친구들은 머리도 묶어줘야 돼요. 실험 시 주의사항 잊지 않았죠? 자, 이렇게 장갑을 꼈습니다. 자, 지금 이 내가 모르는 미지의 물질 A, B, C, D가 있어요. A, B, C, D. 이 중에서 누구에게 탄산이온이 있는지 알아내시오 라고 했을 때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을 해볼게요. 자, 지금 이거 얘는 좀 노란색을 띠는 것 같기도 한데 이 네 개 중에 탄산이온이 들어있는 물질은 무엇일까? 라고 했을 때 선생님은 알아낼 수 있어요. 어떻게 알아낼 거냐면요. 탄산이온의 짝꿍이 되는 물질을 이 네 명한테 다 넣어볼 거야. 그러면 탄산이온의 짝꿍이 딱 들어갔을 때 탄산이온이 있는 애만 반응을 하겠지. 그래서 탄산이온의 짝꿍이 되는 이 친구를 이 네 개에 각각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이온, 탄산이온이 어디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너가 일단은 후보 1이야. 자, 여기에다가 물질을 한번 떨어뜨려 보면 아무 반응이 없네요. 아무 반응이 없어요. 그러면은 너가 탄산이온이 있지? 너한테 한번 해볼게. 지금 이 물질이 지금 뿌옇게 변하고 있죠? 얘가 지금 탄산이온이 있다는 거네. 그럼 나머지 애들도 한번 해볼까? 나머지 있는 애들 얘를 부어보면 아무 반응이 없어요. 아무 반응 없고 마지막 너 탄산이온 혹시 있니?
얘도 마찬가지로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이 얘기는 지금 탄산이온의 짝꿍이 된 이 친구가 이 B에만 반응했다. 그러면 B에 탄산이온 너가 있구나. 잡았다. 요놈. 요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생긴 이 하얀색 이 물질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앙금이라고 합니다. 앙금 어디서 들어봤어요? 붕어빵? <laughs> 그 앙금 아니고요. 우리 과학에서 얘기할 때 앙금은 눈에 보이는 물질, 아래로 가라앉는 물질을 말합니다. 자, 지금 선생님 탄산이온을 발견하기 위해서 이런 실험을 해봤는데 지금 이 B 친구한테서 무슨 일이 일어났길래 이 반응이 일어났는지 선생님이 모형을 그리면서 얘기를 해줄게요. 자, 지금 B 친구한테서만 하얗게 뿌옇게 흐려지는 현상이 나타났어요. B 친구의 정체가 누구였냐면 탄산나트륨이야. 탄산나트륨. 탄산나트륨 어떻게 적냐면 Na 플러스 나트륨 이온이 있고요. 그리고 탄산 이온이 있어요. CO3 2-. 이렇게 탄산나트륨이라는 물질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선생님이 지금 잡았다 요놈 하려고 뿌려줬던 이 용액. 이 용액이 뭐냐면 염화칼슘이에요. 염화칼슘이라는 말은 염화이온과 칼슘이온이 있다는 말이지. 자, 그러면 칼슘이온도 있고 염화이온도 있다는 말이야. 자, 요 두 놈이 만나서 뿌옇게 흐려지는 앙금이 생성됐어요. 그 앙금이 누구냐? 이 탄산이온과 이 칼슘이온이 두 개가 만나서 생긴 탄산칼슘 물질이에요. 그래서 아래로 가라앉는 앙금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아래쪽에 탄산칼슘 얘네 둘을 합쳐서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탄산칼슘 이 앙금이 생기면서 나머지 용액들은 얘네 둘이가 섞였을 때 이 두 친구가 앙금을 만드는 동안 얘네는 구경만 하고 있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반응을 안 하고 구경만 이렇게 근처에서 하고 있습니다. 모형으로 그리면 이렇게 됩니다. 이 탄산이온이 들어있던 B용액과 칼슘이온이 들어있던 이 검출 용액이 만나서 탄산칼슘을 이루었고 얘가 앙금, 아까 무슨 색을 띠었어요? 흰색을 띠는 앙금이 되었고 나머지 이온들은 두 개가 섞였지만 반응하지 않고 구경만 하는 이런 이온들로 남아 있습니다. 이것을 식으로 한번 더 적어볼 텐데 선생님이 지금 적는 식은요, 반응한 애들 알짜배기만 모아서 적는 식이야. 그래서 이걸 뭐라 그러냐면 알짜 반응식이라고 해요. 알짜 반응식. 선생님이 지금 흰색에 이 앙금이 생성된 거를 알짜 반응식으로 한번 적어볼게요. 알짜 반응식.
R자 반응식을 한번 적어보면 여기서 R자 이온, R자 반응을 일으킨 이온이 누구냐? 탄산이온. 그리고 여기서 지금 반응을 한 애가 누구냐면 칼슘이온. 자, 이 두 이온이 만나서 생성된 앙금이 누구냐면 탄산칼슘이에요. 탄산칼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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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앙금 생성의 R자 반응식입니다. 이 두 친구는 다시 한번 말하지만 반응에 참여한 R자 이온이고요. 이 탄산칼슘이라는 것은 흰색의 앙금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나트륨과 염화이온은 아무런 반응도 안 하고 구경만 하고 있었잖아요. 이 두 이온을 우리는 뭐라고 지칭하느냐? 구경꾼 이온이라고 합니다. 선생님 지금 지어낸 게 아니라 교과서에 적혀있는 개념이에요. 이 두 개는 R자 이온, 이 두 개는 구경만 하고 있는 구경꾼 이온이라는 개념이 있답니다. 앙금은요, 탄산칼슘 하나만 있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미지의 이온을 잡아내는 앙금은 다른 종류들도 있답니다. 다른 종류 선생님 몇 가지 더 소개하고 지나가 볼게요. 자, 아까 우리가 봤던 이 A, B, C, D 이놈들 있죠? 이놈들을 이제 선생님이 다시 한번 꺼내볼게요. 자, 이렇게 A, B, C, D 물질들이 있는데 아까는 탄산 이온을 검출하려고 했다면 이번에는 누구를 검출해낼 거냐면 아이오딘을 검출해낼 거예요. 아이오딘, 우리 원소 기호로 뭡니까? 아이오딘? I죠, I. 자, 지금까지 얘기했던 이 이온식들이나 원소 기호 생각이 나지 않아도 좋아요. 하지만 여러분이 이걸 외우려는 마음은 있어야 돼. 그리고 자주자주 보면서 익혀야 돼요. 이번에는 아이오딘화 이온이 어디 있는지 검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지금 들고 있는 이 용액은요, 아이오딘화 이온의 짝꿍 이온이 들어있는 용액이에요. 얘랑 반응을 한다면 아이오딘화 이온이 있는 것이지. 자, 그러면 A, B, C, D 이 후보들의 이 용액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네 개의 용액 중에 아이오딘화 이온 원소 기호로 I지, I. 자, 그 I가 어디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넣어보면 반응을 안 하네요. 반응을 안 하기 때문에 너는 아이오딘화 이온이 없는 거야. 그럼 B. B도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너도 없구나. 그러면 C.
어? 지금 C 용액에서는 갑자기 노란색의 어떤 물질이 생겼어요. 앙금이 생성됐다는 거지. 그럼 C에는 아이오딘화 이온이 있다는 거예요. D에 한번 넣어볼까요? D 용액은 얘네와 마찬가지로 반응이 없습니다. 지금 이 아이오딘화의 짝꿍 이온을 넣어봤을 때 C 물질만 앙금이 생성된 것을 봐서 아, C 물질에 아이오딘화 이온이 있구나 하고 잡았다 요놈 할 수 있는 거죠. 이온의 존재를 확인하게 된 거예요. 지금 C에서 생긴 이 노란색 물질 있죠? 이 노란색 물질의 정체를 선생님이 화학식으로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란색 물질의 정체를 화학식으로 적어보면, 자, 지금 이 플라스크 비커에 일단은 저 C 용액에는 누가 들어있었느냐? 질산납. 여기는 칼륨 이온과 아이오딘화 이온이 들어있었어요. 칼륨 이온과 아이오딘화 이온이 들어있다. 그럼 이거 화학식으로 우리 뭐라고 얘기할까? 그냥 두 개 같이 적어서 아이오딘화 칼륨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자, 지금 아이오딘화 칼륨이 C 용액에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넣어준 이 아이오딘화의 짝꿍이 누구냐면 아이오딘화 이온의 짝꿍은 납이에요. 납 원소 기호로 뭐게? PB죠. 자, 그래서 이 넣어준 용액에 PB가 있었지. PB는 이렇게 적을 수 있습니다. PB, 지금 얘가 질산납. 그리고 질산이온도 같이 있었어요. 아까 말했죠? 질소와 산소, 질산. 자, 요렇게 두 용액이 만나서 생긴 물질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얘네 둘이가 만나면요, 노란색 물질이 생겨요. 노란색 물질은 아이오딘화 이온과 납 이온이 두 개가 만나서 생긴 앙금이야. 자, 지금 선생님 요거 화학식을 조금 더 정확히 적으면 요렇게 생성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얘는 1-고 얘는 2 플러스, 얘를 맞춰주기 위해서 적는 건데 이건 나중에 선생님 설명해 줄게요. 자, 이 두 용액이 만났을 때 앙금은 아이오딘화 이온과 납이온이 두 개가 만나서 생긴 PbI2라는 아이오딘화 납이라는 앙금이 노란색으로 생긴 것이에요. 얘네 둘은 앙금을 만드는 반응에 참여했으니까 무슨 이온이라고 할까? 알짜배기 이온, 그러니까 알짜 이온이라고 하고요. 알짜 이온. 그러면 얘네가 반응할 동안 나머지 애들은 그냥 구경만 했잖아. 구경만 하면서 이렇게 떠돌아다니고만 있었어. 그러면 이 두 이온은 우리가 뭐라고 할까? 구경꾼 이온이라고 할 수가 있죠. 구경꾼 이온.
너네는 쟤네가 반응할 때 앙금 만들 때 구경만 하고 있었구나. 구경꾼 이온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알짜 이온을 이용해서 알짜 반응식을 써보자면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지금 여기에 아이오딘화 이온과 납 이온이 만났어요. 납 이온이 만나서 앙금 PbI2라는 아이오딘화 납 앙금이 생겼죠. 이거는 지금 아래로 가라앉는 앙금이니까 이렇게 아래로 화살표를 써주기도 한답니다. 자, 얘는 다시 한번 말하자면 아이오딘화 납이고요. 이 앙금은 무슨 색? 아까 본 것처럼 노란색을 띠고 있습니다. 노란색. 자, 이렇게 이 네 개 중에 이온이 어디 들어있는지 그 존재를 확인하려면 우리가 어떤 방법을 쓰냐? 바로바로 앙금이 생성되는 앙금 생성 반응을 이용하게 됩니다. 지금 선생님이 흰색인 탄산칼슘 앙금과 노란색인 아이오딘화 납 앙금을 두 개를 봤는데요. 여러분이 기억해야 되는 앙금은 이 두 개 말고 두 개가 더 있어요. 그 두 개 더 얘기하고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이 배운 앙금은요, CaCO3 탄산칼슘이라고 하고, 탄산칼슘 이 앙금은 무슨 색을 띠냐면 흰색을 띱니다. 흰색. 그리고 두 번째로 봤던 PbI2, 이것은 아이오딘화 납 앙금이고요. 이 앙금은 무슨 색을 띠냐면 노란색을 띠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우리가 실험을 통해 알아본 앙금이고, 두 개만 더 얘기하자면 이런 애가 있어요. 짜잔, 이거 뭐라고 읽게요? 어렵죠? <laughs> 자, 뒤에서 앞으로 읽을 건데 황산 바륨이에요. 황산바륨. 자, 황산바륨은 무슨 색을 띠냐면 마찬가지로 흰색을 띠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건 읽을 수 있을 거야. 이거는 CUS예요. S 뭐죠? 황화구리예요. 그래서 황화구리라는 앙금인데, 황화구리는 정말 신기하게도 옆에 사진처럼 검은색을 띠고 있는 앙금입니다. 여러분은 이 앙금 생성 반응 실험이 이온의 존재를 확인하는 방법이구나. 이거 첫 번째 기억해줘야 되고, 두 번째 기억해줘야 될 건 앙금의 종류와 색깔이에요. 앙금은 이거 말고도 많아요. 근데 교과서에서는 이 네 개만 얘기하고 있으니까 선생님이랑 여러분은 이 네 개만 기억하도록 하죠.
오늘 이렇게 이온의 존재를 확인하는 방법인 앙금생성 반응까지 배우면서 우리는 1단원, 대단원 1단원 물질의 구성을 모두 마쳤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들은 내용들이 모두 이해가 간 친구도 있을 것 같고 중간중간에 조금 어려운 내용도 있었을 텐데 다시 한번 정리하는 개념으로 선생님 구글폼 활동지를 준비를 했어요. 오늘 배운 앙금생성 반응 말고도 앞서 배운 내용들을 모두 문제로 풀어내놨으니까 이거를 여러분이 하나씩 꼼꼼히 풀면서 대단원 1단원의 내용을 정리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과제는 구글폼 활동지만 있는 거 아니에요. 하나 더 있는데 바로 카우 챌린지입니다. 선생님이 원소와 이온을 배울 때 둘 다 카우 챌린지를 걸어놨어요. 원소기호 챌린지는 참여도가 굉장히 높았는데 이온 챌린지는 참여도가 좀 낮았습니다. 여러분한테 선생님이 좀 재밌게 같이 외우자고 게임을 걸어 놓은 거니까 1단원을 마치는 개념으로, 1단원을 마치는 기념으로 이 카우 챌린지 모두 모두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선생님 확인할 거예요. 자, <laughs> 카우 챌린지에는 원소 기호와 이온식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 있을 거고요. 구글폼 활동지는 대단원 1단원의 내용이 모두 정리되어 있을 거니까 이거 두 개 오늘 이 시간 끝나면 꼭 참여해 주세요. 요거 두 개 하는 게 여러분의 2교시입니다. 1교시 과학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 많았습니다.